자, 12번 문제는요, 무리함수의 역함수 만들기입니다. 간단하게 그냥 하시면 돼요. 자, 지금 보시면 이렇게 되어져 있는 상태에서 x와 y의 위치를 바꿔주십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바꿔주시고요. 아이고, 여기 y여야 되는데. 이렇게 바꿔주시고요. Y에 대해서 정리하시려고 하면 돼요. 그래서 먼저 x 마이너스 4 마이너스 루트 2y 플러스 6. 그 다음에 이제 뭐 하십니까? 양변 제곱하십니다. 자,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8x 플러스 16은 2y 플러스 6 이렇게 될 거고요. 넘겨줄게요. 그러면 이 y는 x제곱 마이너스 8x 플러스 10. 자, 2로 다 나눠주면 끝이겠네요. 그러면 2분의 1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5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a는 뭐가 돼요? 2분의 1이고요. b는요, 마이너스 4고요. c는요, 5입니다. 자, 근데 d 값이죠. 지금 요게 조금 마지막 d가 어떻게 보면 역함수 만드는 건 그렇게 중요하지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닌데 요 d가 마지막에 헷갈려요. 근데 지금 보시면 d는요, 역함수의 뭐예요? 정의역이죠. 자, 그러면 역함수의 정의역은 무엇과 똑같았었습니까? 함수의 치역과 똑같았었죠. 자, 그러면 지금 이 문제에서 제가 이제 바꾸진 않았었는데 표준형 만들어주면, 뭐 굳이 표준형까지 만들 필요는 없어. 자, 왜냐하면 앞에 음수야. 그러니까 어떻게 내려갔어? 아래로 내려가겠지. 아래로 내려갈 거기 때문에 점근선 밖에 있는 얘보다는 어떨 거예요? 작을 거예요. 그래서 얘 치역 같은 경우에는 얘의 치역은요, y는 4보다 작거나 같을 거니까 d는 얼마가 되는 거예요? 4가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의 값은 얼마? 2분의 11이 나오겠다라는 겁니다.
자, 12번 문제 함수 만들어 주시는데요. 그냥 잘 정리하시고 뭐 양변 제곱해주고 하는 것만 하면 되는데, 자, 지금 요 d 찾아내는 게 조금 이 문제에선 저는 잘 뭐, 여러분들이 힘들어할 순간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럼 역함수의 정의역은 무엇과 똑같다라는 거, 함수의 치역과 똑같으니 주어져 있는 함수의 치역을 구해주면 되겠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